됐나?
네.
그래서 이런 기호 말로서 표현을 안 해주기 때문에 식으로, 함수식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모르면 문제 못 푼디. 됐죠? 그러고 그 그래프의 특징을 아까 전에 그 삼중근 함수, 삼중근 함수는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나온다 했죠.
네.
이거 증가하면 이것도 증가하죠.
네.
예, 계속 증가돼. 이거는 양수일 때고, 음수일 때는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간대. 어, 감소. 끝까지 감소돼. 지금은 이 증가 모양하고 감소 모양을 구분하지 않는다. 그냥 증가만 증가하고 감소면 감소다. 나중에 어? 미분적분 뭐 이과 들어가 배워야지만 나오지, 안 그러면 안 나온다. 그 다음에 십육 번. 십육 번은 어, <clears throat> y는 x 마이너스 a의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 이거 그래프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a의 세제곱 플러스 a 세제곱의 그래프가 옳게 짝지어진 것을 찾아라. 첫 번째는 a가 뭐랬노? 아니, 단 조건이 뭐랬노?
영, 아, 뭐래, 양수다.
a가 양수다 이래놨네. 맞지?
네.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차이점이 뭘까나?
네.
어? 첫 번째 그래프는 원래 그래프가 뭘까나? 원래 그래프는 y는 x의 삼승 그래프를, 맞지? x축으로 얼마만큼? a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a 세제곱만큼 평행 이동시켰다 이런 뜻이지.
네.
a가 양수랬다. 맞지?
네.
그러면 두 번째 그래프를 보겠노?
마이너스.
두 번째 그래프 이놈은 y는 x 세제곱의 그래프에서 뭐했노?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을 한 거지. 대칭 이동을 하니까 얼마 돼? 마이너스 x의 삼승 된 거지.
네.
이래가지고 다시 또 뭐했노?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a 삼승만큼 평행 이동을 시켰다 이 말이지. 맞나?
네.
이해되나?
네.
대칭하고 평행이동 되었다 해가.
네.
맞지? 이해 안 되나? 이해 되나? 그럼 봐라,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그래 있는데, x 세제곱의 그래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렇죠? 이게 있는데 이것을 A만큼, A 삼승만큼, A 삼승이 뭐 좀 일으킨다 시작. 이렇게 이동되겠지. 이렇게 이동되겠지. 얼마 되노? 그렇지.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x 삼승이라고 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돼 있었단 말이지. 맞죠?
네.
이것을 마이너스 A만큼 이동해야 된다. 마이너스 A만큼. 마이너스 A만큼 어디 가야 되노? 여기로 가야 돼. 맞죠? A 삼승이 여기까지 가야 되겠죠? 맞죠? 여기 삼승이 잡았으니까. 그럼 요만큼. 그럼 이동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래 될 거 아니야? 맞나?
네.
몇 번이고?
일 번.
일 번. 됐나?
네.
유제 이십일 번 봐봐라. <clears throat> 옳은 것을 골라라 했다. 일 번 y는 <clears throat> x 세제곱 플러스 x. y는 x 세제곱 플러스 x인데 이것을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라는데, x축에 대한 대칭이면은 어떻게 해야 돼? y의 부호를 바꿔야 될 거 아니야.
네.
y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y 돼버리자. 그러면 y는 하고 해야 되노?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돼버려. 맞나?
네.
맞다. 이거 일 번 땡. 이 번은 이거는 y는 x제곱 플러스 이다. 이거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 원점에 대한 대칭은 아까 뭐라 하더라? 기함수를 했다 이거. 기함수는 홀수 차수 함수죠.
네.
그럼 이거는 짝수하고 영차 다 짝수네. 땡. 맞죠?
네.
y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거 맞지? 삼 번은 삼 번은 y는 x의 세제곱 플러스 이인데 이거는 영 콤마 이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래놨네. 이거는 원래 그래프가 뭘까나? 원래 그래프는 x의 세제곱 그래프지. 이것을 y축 방향을 얼마만큼?
이만큼.
이만큼 평행이동시켰다는 얘기지.
네.
맞지? 이게 무슨 함수?
원.
삼 차니까 기함수.
원.
기함수는 뭐에 대한 대칭?
원.
원점에 대한 대칭. 영 콤마 영에 대한 대칭이다 이거. 그런데 이놈을 y축으로 이만큼 이동했으니까 얼마 되겠노? 영 콤마 이에 대한 대칭 맞나 이거? 맞지? 어, 삼 번이 답이지. 아니 좋다. 다음 칠 번.
십칠 번은 에프엑스는 기함수다. 에프엑스는 기함수. 그 다음에 지엑스는 우함수다. 이때 기함수인 것을 모두 골라라. 일 번은 지엑스 마이너스 에프엑스, 이 번은 에프엑스 곱하기 지엑스, 삼 번은 에프엑스 분의 지엑스, 에프엑스가 분모가 영이 아니다. 사 번은 어, 에프엑스의 제곱, 오 번은 G F X. 비 오는 소리가.
오늘 비 온댔어.
어?
오늘 비 온댔어. 비 온다.
영.
안 와.
어, 기함수를 찾아냈다. 기함수를. 자, 에프엑스가 기함수에서 이렇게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고? 마이너스 x를 딱 대입하니까 이렇게 마이너스를 뱉어내버린 것이. 맞죠? 우함수는? 우함수는 지엑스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를 삼켜버린 거지. 맞죠? 됐나? 자, 이 주어진 식을 에이치엑스라고 가정을 하자. 전부 다. 그러면 이게 기함수 달라고 하면은 요 h에다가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는데 마이너스 이렇게 뱉어내면은 이게 답이다. 이거 맞죠? 맞나?
네.
일 번부터 푼다. 일 번. 자, h에다가 마이너스 x 집어넣었다. 그러면 g 마이너스 x 마이너스 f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네.
네.
G는 우함수에서 이렇게 내가 삼키고 F는 기함수니까 뱉어내면은 마이너스 두 개니까 플러스 바뀌어버렸네. 이거 부호 바꿀 수 있나? 지엑스는 같고 에프엑스는 부호가 다르니까 이거 부호 바꿀 수 있나? 못 바꾸죠? 이거는 우함수도 기함수도 아무것도 아니지. 버려. 두 번째, 이거 일 번. 이 번도 h에다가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은 f 마이너스 x, g 마이너스 x 되겠네. F는 기함수니까 뱉어내고 G는 우함수니까 삼키고, 맞지?
네.
어? 요만큼이 뭐 왔노? 요만큼이 에이치엑스 맞지?
이만큼 hx 아이가? 전부 다 좀 문제를 H, 에이치엑스라고 봤다.
네.
어?
네.
그럼 말에 어? 마이너스 x인데 마이너스 베타냈네. 그럼 뭐고 이거?
네.
이거 기함수 맞네. 이번엔 기함수 맞네. 답 하나 찾았다. 그 다음에 삼 번. 삼 번은 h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은 f 마이너스 x분의 g 마이너스 x. f는 뭐라고? 기함수니까 마이너스를 뱉어내고 g는 우함수니까 삼키니까 이거는 마이너스 fx 분의 gx라고 할 수 있지.
네.
요만큼이 뭐하고 같노?
네.
요만큼이 에이치엑스지. 어, 마이너스 베타 됐으니 이것도 뭐고? 기함수 맞네. 됐나?
네.
사 번. 사 번도 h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니까 f의 마이너스 x의 제곱되네. f는 기함수니까 뱉어내면은 마이너스 에프엑스인데 뭐가 있노? 제곱이 있지.
네.
그러면 다시 에프엑스의 제곱하고 같지.
네.
어? 이게 뭐가 같노? 이게 에이치엑스잖아, 맞지?
네.
어? 마이너스 삼켰네. 이거는 뭐고? 우함수네, 우함수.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켰으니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오 번. 오 번은 h 마이너스 x를 대입하면은 g dot f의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거든.
네.
합성을 하면은 g의 f 마이너스 x 이렇게 되지?
네.
맞나?
네.
이 에프엑스가 뭐라고? 기함수 아이가 마이너스 베타 되니까 에프엑스 되고 g가 딱 붙겠네.
네.
그런데 g는 뭐랬노?
어,
g는 우함수니까 이 마이너스 어떻게 되나? 삼켜야 되죠? 그러면 g 에프엑스만 남겠네. 요놈이 뭐하고 같노? g dot f의 x와 같네. 이게 뭐고? 에이치엑스네. 어? 이거는 마이너스 삼켜붙네.
네.
우함수. 다 예뻤다 이거. 답은 몇 번 몇 번?
이상.
답은 이 번, 삼 번 기함수. 됐나?
네.
다 예뻤네.